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과 다리가 점점 가늘어지는 걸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 예전보다 힘이 부쩍 들어서 난간을 꼭 잡고 올라가시진 않나요? 또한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가 힘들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근육감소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근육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고기나 계란 말고도 근육을 지켜주는 특별한 단백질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근육 나이가 10년은 젊어질 거예요. 먼저 근육이 왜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근육을 단순히 움직이게 하는 엔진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근육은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근육은 우리 몸의 단백질 저장 창고입니다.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근육에서 단백질을 꺼내서 사용하죠. 둘째, 근육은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공장입니다. 특히 운동할 때 근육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조절합니다. 셋째, 뼈 건강과 에너지 대사를 유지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뼈도 함께 약해지고 당뇨병 같은 대사질환 위험도 높아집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30세 이후 매년 약 1%씩 감소하다가 50대 이후부터는 감소 속도가 빨라집니다. 60대에는 전체 근육량의 약 30%, 80대에는 약 50%까지 감소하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더 무서운 건 근육량이 30% 줄면 근력은 무려 50에서 70%까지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면 작은 충격에도 쉽게 넘어지고 골절이나 만성질환 위험까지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근육을 지키는 건 노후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비밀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근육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근육을 유지하고 회복시키려면 단백질이 꼭 필요합니다. 근육은 매일매일 분해와 합성을 반복하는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분해되는 양이 더 많아져서 근육이 줄어들게 되죠. 많은 분들이 고기나 계란만 먹으면 되지 않냐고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이런 음식들도 좋습니다. 하지만 매일 똑같은 음식만 먹다 보면 부담도 되고 영양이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흔히 지나쳤던 근육에 정말 좋은 단백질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백질 함량도 높고 가격도 저렴하며 활용법도 다양해서 매일 식탁에 올리기 좋은 음식들이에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북어채입니다.
혹시 북어채가 이렇게 단백질이 많은 줄 아셨나요? 100g의 단백질이 무려 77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비교해보면 같은 양의 닭 가슴살보다 3배 이상 많은 양이에요. 특히 근육 합성에 꼭 필요한 류신이 풍부해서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류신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필수 아미노산인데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촉진시키는 핵심 영양소이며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북엇국에 달걀을 풀어 먹어도 좋고요. 채소와 무쳐서 반찬으로 드셔도 아주 훌륭합니다. 오이, 당근, 양파 등과 함께 초고추장에 무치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균형 잡힌 반찬이 완성돼요. 두 번째는 청국장 가루입니다. 청국장은 냄새 때문에 못 먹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청국장 가루는 냄새가 훨씬 덜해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게다가 일반 청국장보다 단백질이 약 2배나 많습니다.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제거되면서 단백질이 농축되기 때문이죠. 더 중요한 건 청국장의 유익균이 장까지 살아서 내려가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건강한 장은 단백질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근육 건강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돼요. 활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물이나 두유에 타서 마셔도 되고요. 밥이나 죽에 뿌려서 드셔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방법은 플레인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를 넣어서 드시는 거예요. 요거트의 유산균과 청국장의 유익균이 만나서 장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세 번째는 그릭 요거트입니다. 최근에 마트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 정도 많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서 유청을 제거해서 만드는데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돼서 단백질 함량이 높아져요. 또 칼슘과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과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부족해지기 쉬운 칼슘을 보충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마트에서 구입하셔도 되지만 집에서 직접 만들면 훨씬 저렴합니다. 일반 요거트를 거즈나 커피 필터에 받쳐서 냉장고에 하룻밤 두기만 하면 됩니다. 그릭 요거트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토마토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을 곁들이면 맛도 좋고 항산화 성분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도 좋고 스무디 베이스로 사용해도 훌륭해요. 네 번째는 렌틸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생소하지만 해외에서는 슈퍼푸드로 불리는 식품이에요. 100g의 단백질이 약 25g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게다가 섬유질, 엽산, 철분, 칼륨까지 풍부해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건강과 빈혈 예방에도 좋아요. 다른 콩류와 달리 렌틸콩은 따로 불리지 않아도 바로 조리할 수 있고 소화도 잘 돼서 남녀노소 누구나 먹기 좋습니다. 활용법은 정말 다양해요. 샐러드에 넣어서 고소한 맛을 더할 수 있고 카레나 수프에 넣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밥에 함께 지어 드시면 렌틸콩의 고소함이 밥맛을 더욱 좋게 만들어줍니다. 처음 드시는 분들은 쌀과 렌틸콩을 5대1 정도 비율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정말 특별한 생선이에요. 100g에 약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여기에 오메가3와 비타민 D까지 풍부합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연어보다 3배 이상 경제적이죠. 특히 비타민 D는 뼈와 근육 건강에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80% 이상이 비타민 D 부족 상태라고 하는데 고등어 한 토막이면 하루 필요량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고등어를 구울 때는 기름 종이에 싸서 중약불로 조리하시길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연기도 적게 나고 발암물질 생성도 줄일 수 있어서 건강에 더 안전해요. 고등어찜, 고등어조림, 고등어구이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고 통조림 고등어도 좋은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50대 이상 성인의 경우 체중 곱하기 1.2에서 1.5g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약 72에서 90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70kg이라면 84에서 105g 정도죠. 중요한 건 이 단백질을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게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로 나눠서 꾸준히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제한되어 있어서 한 끼에 너무 많이 먹어도 효과적이지 않아요. 한 끼당 20에서 30g 정도씩 나눠서 드세요. 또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근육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와 렌틸콩 샐러드, 점심에는 고등어 구이와 북어채 무침, 저녁에는 청국장 가루를 넣은 죽 같은 식으로 드시면 돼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으로 하루 식단을 구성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침 그릭 요거트 한 컵에 렌틸콩 샐러드, 점심 고등어구이 한 토막에 북어채 무침, 저녁 청국장 가루 넣은 렌틸콩죽. 이렇게만 드셔도 하루 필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특별한 단백질 음식, 북어채, 청국장 가루, 그릭 요거트, 렌틸콩, 그리고 고등어를 기억하세요. 근육은 단순히 젊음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노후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꼭 기억하시고 매일 식탁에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근육이 곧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단백질 섭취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